네, 안녕하세요. 코인한수입니다. 녹화 진행 현재 시간 이천이십오년 유월 오일 목요일 오후 열두 시 이십사 분입니다. 자, 이번 주 월요일이었죠. 급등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제가 직접 매수한다고 말씀드렸던 아이콘 다들 기억하실 텐데요. 지금 보시면 단 이틀 만에 이백십 원 부근 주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슈팅 나와주었고, 그렇게 어제 이십 퍼센트 이상 넘기는 타이밍에 절반 매도까지 마쳤습니다. 정보방에서도 절반 털고 갈 거라고 제가 다 말씀드렸으니까 잘 참고해서 투자해보신 분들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럼 최근까지 이런 식으로 제가 투자했던 다른 종목들은 어떻게 되는지 빠르게 먼저 보여드리고 정보방 입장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월 이십칠일 스테이터스 코인으로 시작부터 이십팔 퍼센트 수익, 그리고 주피터 이십칠 퍼센트 수익, 다음날은 에이브 십오 퍼센트, 카이토 이십이 퍼센트, 버추얼 프로토콜 십팔 퍼센트 수익, 이어서 오월 이십구일 목요일이죠. 영상과 정보방에서 다뤄드렸던 원래 커넥트 무려 삼십육 퍼센트 수익, 오월 삼십일은 불금답게 빔 이십칠 퍼센트, 에스티피 십팔 퍼센트, 봉크 십육 퍼센트, 랜덤 토큰 십오 퍼센트, 바나 팔 퍼센트, 페페 칠 퍼센트, 그리고 소닉 팔 퍼센트로 칠 연속 수익 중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셔 십사 퍼센트 수익까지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단 한 주 만에 무려 이백육십 퍼센트 수익률까지 벌어가신 겁니다. 혹시라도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제가 비용을 요구한다거나 특정 종목들 투자하라고 강요하는 그런 곳은 절대 아니고요. 그냥 제가 투자할 때 보는 종목이나 관점들, 그리고 매매 과정을 담백하고 투명하게 공개하는 공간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 시청자분들도 각자 투자하실 때 참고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현충일 연휴 전 제 관점대로 신규 매수한 코인은 바로 어드벤처 골드인데요. 우선 차트 보시게 되면 작년 연말과 올해 초 고점을 기준으로 최근까지 하락이 지속됐죠. 그 과정에서 제가 미리 그어드린 매물대들 기준으로 보면 일월에서 삼월까지는 위쪽 박스권 횡보, 그리고 삼월 초 천육백 원 매물대 이탈 이후에 그 구간이 지지에서 저항으로 손바뀜 되면서 이번 달까지 삼 개월 동안 아래 박스권 횡보의 흐름이 이어진 모습입니다. 여기서 제가 특히 주목했던 건 천육백 원 매물대 돌파 시도 테스트가 여러 차례 나왔다는 점이에요. 왜냐하면 이런 반복된 돌파 테스트 흔적은 제 경험상 앞으로 강한 돌파로 연결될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는 패턴 중 하나거든요. 저는 이러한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지속된 하락 조정 구간에서 누적 거래량을 봤을 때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세가 없다는 점인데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오히려 고래와 세력들의 강한 매집봉만이 꾸준히 쌓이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최근 캔들 흐름을 보시면 오월 삼십일일 저점을 기점으로 적삼병이 연속 출현, 이건 상승 추세 전환이 완전히 확인된 흐름이라고 저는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 흐름이 이어진다면 천육백 원 매물대까지 돌파 테스트는 거의 확실하게 나올 자리라고 보고 있고요. 실제로 저도 이런 패턴과 흐름을 바탕으로 투자할 때 며칠 전 이 아이콘 단 한 종목만으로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익절했었습니다. 그래서 연휴를 앞둔 오늘 이번엔 어드벤처 골드를 통해 확실한 급등 수익을 제 기준으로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보고 매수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모든 종목들은 제가 직접 실제 투자에 나서고 있고요. 그 과정에서의 매매 전략이나 대응법, 제 개인적인 관점들은 그때그때 정보방에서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어려워하시는 매도 타이밍과 비중 관리하는 법도 편하게 참고하실 수 있으니까 고정 댓글에 있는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링크 통해서 들어와 보시고 보다 안정적인 투자로 함께 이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어드벤처 골드로 마무리하겠고요. 당장 내일은 현충일이죠. 하지만 공휴일에도 영상은 꾸준하게 업로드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